안녕하세요, 수리지입니다. 자, 정수 K와 함수 에프엑스가 그래프가 주어져 있습니다. 그죠? 지엑스는 F를 X축 방향으로 K만큼 평이동시킨 다음에 절대값 씌우라 그랬습니다. 자, K값이 만약에 영일 때, K값이 영일 때는 에프엑스 자체를 절대값 씌운 게 지엑스죠. 그죠? 지엑스를 K값이 영일 때 지엑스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원래 주어진 에프엑스와 같이 나란하게 한번 그려본다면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자, 일이 있고 이가 있고 삼이 있고 사가 있고, 그죠? 마이너스 일이 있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지엑스를 그리면은 이 부분은 절대값 씌우면 이렇게 올라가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거 원래 양수였던 건 이대로 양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걸 절대값 씌우면은 위로 올라가니까 이 부분이 채워지면서 이렇게 일까지 내려오겠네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 영이니까 영으로 이렇게 그대로 그려지겠습니다. 이게 지엑스가 K가 영일 때 이, 삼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양수 부분이니까 그냥 그대로 이렇게 있을 거고, 여기는 절대값 씌우니까 기울기가 일인 상태로 이렇게 증가하겠네요. 이게 K가 영일 때, 그죠? K 값이 영이 될 때는 여기가 원점이 돼서 이 그래프 똑같이 이게 Y축이 돼서 이런 모양의 지엑스가 되는 거예요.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K 값이 만약에 일이라면은 이 그래프를 어떻게 하죠? X축 방향으로 K 값이 일이라면은 K가 일이라면 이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플러스 일만큼 평이동시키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점이 원점으로 가겠죠. 이 점이 원점으로 갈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K 값이 일일 때는 여기가 원점이 되는 이렇게 X, X축과 Y축이 여기가 되는 그런 모양의 지엑스가 되는 거고, K 값이 마이너스 일일 때 어떻게 되나 보세요. K 값이 마이너스 일이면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이동시키니까 마이너스 일만큼 이렇게 평이동시키면 이 점이 원점이 되는 거죠. 아, 그래서 이것이 얼마? K equal 마이너스 일일 때구나. 그러면 여기는 K equal 마이너스 이일 때고, 이 점이 원점으로 간다는 것은 K equal 마이너스 삼일 때고, 이 점은 K equal 마이너스 사일 때고, 그렇게 우리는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그죠? 자, 적어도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 거고, 첫 번째, K가 마이너스 삼일 때, K가 마이너스 삼일 때 지엑스라는 것은 그래프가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여기가 원점인 그래프인 거죠. 영인 거죠. 영. 그죠? 자, 지엑스에 X가 영으로 가는데 좌극한, 영보다 작은 쪽에서 영에 가까워지면 함수, 극, 극한값은 얼마죠? 영이 나옵니다. 지영의 값은 바로 이 점이니까 그대로 영이죠. 그죠? 아, 그래서 두 값이 같네요. 그래서 기역은 참이 되겠네요. 자, 니은 보겠습니다. 니은은 뭐라 그랬냐면 에프엑스에다가 지엑스를 더한 거. 자, 이것이 어떻게 되느냐. x equal 영에서 연속인가 물어봤습니다. 그죠? 연속이 되도록 하는 그런 k가 존재하느냐.
자, 이제 이 k 값을 가지고서 이 그래프를 계속해서 좌우로 이동시키면서 이것과의 관계를 볼 텐데, 자, 연속이 되려면 x equal 영에서 연속이 되려면 좌극한과 우극한의 값이 같아야 되죠. 좌극한과 우극한의 값이 같고 함수값하고도 같아야 돼요. 근데 일단 좌극한, 우극한만 따져본다면은 에프엑스에 x equal 영에서의 좌극한은 일이고 우극한은 마이너스 일이에요. 이거 차이가 얼마죠? 이만큼 나죠. 근데 이 값이 똑같은 값이라면 일에다가 a를 더하고 마이너스 일에다가 a를 더해서 두 값이 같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값이 같아지려면은 좌우극한이 같아, 극한값이 같아지려면 에프엑스의 차이가 이만큼 났으니까 지엑스도 차이가 이만큼 나는 점이 있어야 돼요. 그 점을 영으로 옮기면 되죠. 영으로. 그런데 이 값이 같거나 차이가 기껏해서 나는 게 일만큼밖에 차이가 안 나요. 그죠? K, K equal 마이너스, K가 마이너스 삼일 때로 옮긴다 하더라도 우극한은 여기 값은 일이 나오고 여기 좌극한은 영이 나와서 이것 두 개 더하면은 같지 않죠. 그러니까 연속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게 이렇게 되도록 하는 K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니은은 틀린 게 됩니다. 디귿 보겠습니다. 디귿은 뭐라 그랬냐면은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 자, 이것이 마찬가지로 x equal 영에서 미분 가능하도록. 자, 미분 가능하다는 말은 두 가지를 만족해야 되는 거예요. 미분 가능, 영에서 미분 가능하다는 이야기는 첫 번째 연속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미분계수가 존재해야 되고, 그죠? 그러면 먼저 연속이 되도록 만들어야 돼요. 그런데 아까도 본 것처럼 x equal 영에서 에프엑스라는 것은 좌극한의 값이 일이고 우극한의 값이 마이너스 일이에요. 곱했을 때 같은 값으로 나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뭐죠? 여기 곱하기 영이 될 때만 같아지잖아요. 그죠? 지엑스가 이제 g의 영이 영으로 갈 때, 좌나 우나, 그래야지 이 두 개 곱했을 때, 어, 값이 같아질 수 있죠. 그래서 첫 번째, 연속이 되도록 조건을 만족하려면 k 값이 얼마? 지엑스에, 지엑스의 x equal 영에서 영이 되도록 하려면 k 값이 일일 때, 그죠? 이건 영이 아니잖아요. 이건 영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k 값이 마이너스 일일 때, 그 다음에 k 값이 이일 때, 아, k 값은 마이너스 이일 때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가 k 값이 마이너스 삼일 때, 영일 때니까. 아, 이건 영이 아니네요. 왜냐면은 좌는 영인데 우는 영이 아니어서 이 값이 같아질 수가 없죠. 그렇죠? 이건 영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것은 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사일 때, k 값이 마이너스 사일 때는 어떻게 되죠? 좌와 우가 영으로 가니까 이때 이 네 군데에서 이제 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연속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연속은 됐는데 미분계수가 같은가 이런 걸 생각을 해봐야 돼요. 자, 미분계수를 이제 k 값이 일로 가, 어, 일일 때 말하자면 지엑스가 이제 여기가 원점이 되는 그런 함수가 됐는데 그 함수와 이 함수의 미분계수, 좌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가 같은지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내야 돼요. 근데 그걸 어떻게 판단하느냐? 저는 이렇게 할 거예요.
이쪽 함수가 좌측, 그죠? 작을 때 좌미분계수에 대한 함수, 이 함수가 어떻게 되죠? x 플러스 일이잖아요. y equal x 플러스 일. 이건 함수가 어떻게 되죠? x 마이너스 일이잖아요. 그쵸? 자, 이렇게 볼게요. 어떻게 볼 건가 하면 k가 일일 때라는 것은 여기가 원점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쵸? 좌측의 함수는 마이너스 x고 우측의 함수는 x예요. 그래서 좌측의 함수는 x 플러스 일에다가 뭘 곱한 거? 마이너스 x를 곱한 거고, 우측의 함수는 얼마냐면 x 마이너스 일에다가 y equal x를 곱한 거예요. 이걸 전개하게 되면 얼마냐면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x가 나오고, 이건 얼마죠? x의 제곱 마이너스 x가 나오는데 미분하면 얼마 됩니까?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 나오고, 이건 미분하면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돼서 영으로 갈 때 미분계수가 영으로 갈 때 얼마 나와요? 마이너스 일 나오죠. 이것도 영을 x equal 영일 때 미분계수가 일, 마이너스 일 나오죠. 그게 같죠. 그쵸? 마이너스 일 값, 마이너스 일 값으로 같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 k 값이 일일 때 지엑스와 에프엑스를 곱한 것은 x equal에서 x equal 영에서 미분계수가 마이너스 일로 같게 존재해요. 그래서 아, 이건 가능하다 라는 겁니다. 자, 공간을 좀 더 확보하기 위해서 이걸 조금 더 지워서 내리겠습니다. 아, 지워볼게요. K equal 마이너스 일, k equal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k equal 마이너스 사일 때 보라 그랬습니다. 그죠? 마이너스 일일 때는요. 마이너스 일일 때는 지금 이거잖아요. 그죠? 자, 좌, 여기, 여기가 이제 원점이 되어 있으니까 좌측 함수는 이거에다가 뭘 곱한 거죠? 이걸 곱한 거예요. 그죠? 얼마 나오죠? x 플러스 일에다가 이건 마이너스 x입니다. 그죠? 자, 그런데 우측 함수는, 우측 함수는 얼마죠? x 마이너스 일에다가 이건 얼마죠? 영을 곱한 거예요. 영. 그럼 여기서 미분계수는 분명 영인데 여기서 미분계수는 얼마죠? 마이너스 일이에요. 이건 안 되네요. 그쵸? 이거 계속 계속 같지 않으니까. 그래서 이건 안 되는 거죠. 마이너스 이일 땐 여기인데 이건 이쪽에서도 영이고 이쪽에서도 영인데 함수 자체가 지금 x 플러스 일 곱하기 영이 됐고 x 마이너스 일 곱하기 영이 됐어요. 그래서 영이, 그 점에서의 미분계수 값이 영이고 이것도 미분계수 값이 영이 돼서 두 개는 같아요. 그래서 이 경우는 가능하다는 거예요. 마이너스 사일 때는요. 자, 이렇게 된 거예요. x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일 때는 마이너스 x가 된 거고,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일일 때는 이거 자체는 y equal x니까 x가 된 거죠. 똑같죠, 그죠? 이거 전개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이, 아, x의 제곱 마이너스 x고 이건 x제곱 마이너스 x인데 미분했을 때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고 이건 이엑스 마이너스 일인데 영에서의 미분계수는 마이너스 일로 같다 이거죠. 영에서의 미분계수는. 그죠? 그래서 이것도 가능합니다. 미분계수가 같게 존재한다는 거죠. 자, 그래서 Fx 곱하기 gx가 x equal 영에서 미분 가능하도록 하는 모든 정수 k 값은 이렇게 세 개가 되고 이것 세 개를 더하니까 마이너스 오가 되네요. 그쵸? 그래서 디귿은 참이 됐습니다. 이거 틀렸다고 그랬는데 왜 동그라미 쳐놨죠? 참. 이건 틀린 거예요? 음, 틀린 겁니다. 그래서 기역 디귿이 참이 됐습니다. 답은 삼 번. 기역 디귿이 되, 아니죠. 기역 디귿 사 번. 그죠? 기역 디귿이 참이 됐습니다. 아시겠죠?